다시 신뢰하는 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인생에는 많은 위기가 있죠. 아, 특별히 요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정말 많은 위기 가운데 심각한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큰 부담이 될 정도로 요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이것만큼 위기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일상이 움츠려들었고요. 경제활동도 심, 심각한 지금 타격을 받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주님 안에서 더욱 굳세고 견고해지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는 믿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또 승리를 주실 주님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 십육 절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첫 번째, 의인도 넘어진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의인도 넘어진다. 의인도 넘어진다. 의인이 누구예요? 경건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들. 의인이 넘어지는 것을 이 잠언 기자인 솔로몬도 많이 경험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솔로몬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다윗이죠. 아버지 다윗이 수없이 넘어지는 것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일곱 번, 이건 many times, 여러 번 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의인도 여러 번 넘어질 수 있구나. 특별히 다윗은 삶에 있어서 정말 많이 넘어졌죠. 일곱 번 넘어진다는 게 뭐예요? 결국 바닥까지 갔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일곱 번까지 넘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 삶의 바닥도 경험할 수 있다. 지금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은 바닥이 뭔지를 경험하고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바닥을 두려워하거든요. 왜냐하면 바닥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바닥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닥을 분명히 보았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바닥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죠. 의인이 넘어졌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의인이 어떻게 넘어져? 하지만 넘어진 것을 볼 때, 아, 의인도 넘어질 수 있구나. 의인이 넘어진다고 세상에 그렇게 요동치진 않아. 의인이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서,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돼 있어. 이렇게 신뢰하고 확실하는 경험들을 자꾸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다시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해서 의인도 넘어질 수 있다. 집사님도 넘어질 수 있고, 권사님도 넘어질 수 있고, 장로님도 넘어질 수 있고, 목사도 넘어질 수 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넘어지지 않으신다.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의인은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두 번째, 우리가 다시 신뢰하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의인은 일어서고 악인은 엎드려진다. 의인은 일어서고 악인은 엎드려진다. 바닥까지 떨어졌지만 다시 일어나는 것이 의인이다. 믿음이 뭐예요? 바닥을 경험했지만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일곱 번 바닥을 경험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일어선다. 무슨 뜻이에요? 내가 변화를 향해서 다시 일어난다. 주저앉을 수 없기 때문에, 이대로 넉다운 할 수 없기 때문에 일어난다. 그래서 의인은 똑같은 환경인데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 보면 앉은뱅이 사건에 나오는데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는 경험을 하죠. 일어난다. 무슨 경험이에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납니다. 왜 일어나냐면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일어나면 우리 삶에 새로운 변화들이 자꾸만 일어납니다. 아버지가 넘어지는데 넘어진 가운데 일어나지 않으시면 그 가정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여러 번 넘어질 수 있죠. 어머니도 여러 번 넘어질 수 있죠. 자녀들도 여러 번 넘어질 수 있죠. 그러나 일어나면 그 다음부터 변화가 일어납니다. 의인은 그런 존재예요. 넘어지지 않는 존재가 아니라 넘어지지만 일어나는 존재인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냥 넘어진 채로 살고 싶어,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살다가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냥 죽는 게 내 소원이야. 일상의 소원이 될 수 있는데 그건 절대로 우리가 가야 될 길도 아니고 우리가 가져야 될 소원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라는 사실을 마지막까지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아무 능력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부들부들 떨면서도 다시 일어나는 경험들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일어나면 일어나는 건 끝나는 게 아니라 일어나면 변화가 일어나요. 일어나십시오. 넘어져 있는 채로 있는 건 악인이에요. 머물러 있는 것은 악인이에요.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이건 다른 번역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 번 넘어질지라도예요. 여러 번 넘어질 수 있다. 하지만 악인은 여러 번 넘어진 그대로 있지만 의인은 부들부들 떨면서도 일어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자꾸만 일어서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일어설 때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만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인데 십칠 절 먼저 보시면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그랬습니다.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마라, 웃지 마라.
하나님이 너도 그렇게 그 사람처럼 되게 하실까 두렵다. 너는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 형통하게 되는 것, 그거 부러워하지 마. 이 뜻이 뭐예요? 정확히 말하면 너는 타인 의존적인 삶을 살면 안 돼. 아이, 악인이 잘 되면 네 감정이 상하고 악인이 안 되면 네 감정이 즐거워하는, 누구에 의해서 너의 감정이 오가는 그런 타인 의존적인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야. 내 삶의 중심이 타인 중심이 되어서는 안 돼. 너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여러분, 세상 좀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 내가 노력한 것을 내가 다 가져가지 않는다라는 거 우리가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내 노력으로 시작된 게 아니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살면서 내가 준비할 것과 또 준비할 필요가 없는 것들을 구분해내는 거예요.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연습이에요. 우리가 준비할 필요가 없는 것 뭐예요? 하나님 외에 절대적이지 않는 그런 것은 하루하루의 삶을 부딪혀가면서 배워가기도 하고 또 우리가 극복하면서 그렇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내가 스펙이 강한가, 얼마나 많이 가졌나, 내가 얼마나 많은 지인들을 알고 있는가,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원들은 어느 순간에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집안이 좋지 않아도 괜찮아요. 학벌이 안 좋아도 괜찮아요. 외모가 좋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도 괜찮아요. 어려운 상황이 되면 잘 되는 사람과 잘 되지 않는 사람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지요. 건강하게 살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생명의 사이가 그렇게 간격이 멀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다시 신뢰하기 위해서 반드시 얻어야 될 교훈 하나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가. 이거는 그냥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꾸준히 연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좁혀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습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고, 그런 신뢰하는 훈련이 쌓아져 갈 때 우리는 깊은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바닥 상황입니다. 이런 바닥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는 법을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으로 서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자리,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경험해 가면서 그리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그런 우리를 보시면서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건강에 복을 주시고 또 우리의 노후까지라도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끊임없이 신뢰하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불타는 금요일이 아니라 성령이 타오르는 금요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